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야기한 대로 모자칼 사진에서 색깔을 뽑는 법하고 제스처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 모자칼 사진은 핀터레스트에서 한번 사진을 골라볼게요. 이런 복잡한 사진들보다는 튤립을 한번 검색해 볼게요. 튤립 검색하시면은 오, 예쁜 튤립이 많이 나오죠. 마음에 드는 거를 하나 골라볼게요. 이렇게 한 송이 있는 게 예쁜 것 같은데 요거는 조금 그리기 어렵게 생겼잖아요, 초보자분들이. 요거 정도가 괜찮아 보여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진을 캡처를 해가지고 이 캡처한 거에서 이런 식으로 사진 딱 쓸 부분만 잘라서 가져오는 거 좋아하거든요. 완료. 사진 앱에 저장하시면은 프로크리에이트에서 보실 수 있어요. 출력용으로 한번 오늘은 그려볼까요? 사진 가져오실 때는 이 공구 박스 누르시고 추가, 사진 삽입하기 가져와서 캔버스에 맞추면은 이렇게 딱 맞게 들어가게 되고요. 오늘은 간단하게 그릴 거니까 이 상태에서 불투명도 조금 낮춰 놓아서 레이어 하나 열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디테일한 부분들은 이렇게 보면은 좀 흐리게 보일 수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캔버스에서 레퍼런스, 이미지, 이미지 불러오기, 사진 이렇게 하면은 딱 여기 레퍼런스가 나오죠. 이렇게 레퍼런스 옆에 띄워두는 이유가 색감이랑 확대해가지고 보기 편하게 하려고 그런 거거든요. 한번 이렇게 꼬집어 주시면은 제 상태로 돌아가요. 이 친구도 제 상태로 돌아가요. 옆에다가 이렇게 두고 그리셔도 괜찮아요. 자, 이제 한번 그려볼게요. 오늘은 어렵게 그리는 거 말고 그냥 엄청 쉽게 스케치선 따고 간단하게 그려볼게요. 모노라인 브러쉬로 그려볼게요. 모노라인 브러쉬는 서예 가시면은 모노라인에 있어요. 한 번에 따주도록 할게요. 그림 따실 때는 최대한 크게 보시면서 전체적인 거 확인하시면서 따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좀 어색하게 따 있는 부분은 한 번 더, 또 어색하게 따 있으니까 한 번 더.
좀 더 매끈해 보이죠? 지우개도 모노라인 지우개로 해서 문제 살짝 없애줄게요. 저희가 이렇게 쓰시면서 지우개를 좀 작게 쓸 때도 있고 크게 쓸 때도 있을 거 아니에요. 자기가 자주 쓰는 지우개를 이렇게 플러스 버튼으로 해서 이렇게 결착해 놓으시면은 엄청 편해요. 선도 일정하게 딸 수 있고 지우개의 질도 일정하게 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하니까 이 기능 한번 써보시고요. 울퉁불퉁 어색해 보이는 선을 저는 지금 약간씩 정리해 줄게요. 이런 데에서 여기 모노라인 브러쉬도 이렇게 크기 설정이 돼 있죠? 이런 데에서 좀 디테일이 갈리거든요. 그림 배우시는 분들이 그림이 약간 울퉁불퉁한 거는 이런 데에서 갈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런 부분 보시면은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하면은 undo가 되고요. Redo 이렇게 보시면은 점이 있어졌다가 세 손가락으로 하면 없어지죠? 이렇게 제스처도 한 번씩 해보시고요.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pinch, in, out, in, out 할 수 있어요. 잠깐 그렸는데 스케치 이제 뚝딱 되었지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렇게 스케치가 지금 되어 있잖아요. 레이어 이름을 바로 스케치 바꿔주시고요. 레이어를 복제하고 스케치 하나는 잠가 놔주신 게 좋거든요. 잠금. 이렇게 하면은 이 위에는 그림이 그려지지 않아요. 레이어 열 거예요? 잠금 해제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데 잠금 해제하지 마시고 어차피 지금 하나 더 레이어를 복제해 놨으니까 저는 레이어도 일단 꺼둘게요. 레이어를 켜고 끄고 할 수 있어요. 저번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여기에서 컬러를 한번 입혀줘 볼게요. 컬러는 레퍼런스에서 손가락으로 꾹 누르시면 가져올 수 있거든요. 여기 위에 컬러가 바뀌는 게 보이시죠? 풀리 컬러로 바뀌고 꽃 컬러로 바뀌었어요. 꽃 컬러가 들어왔으니까 꽃 컬러를 한번 페인트 부어줄게요. 한 번에 이렇게 색깔이 칠해졌죠? 그리고 줄기색도 색을 고르실 때는 어두운 색보다는 좀 밝은 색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들어온 색에서도 약간 밝은 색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여기는 미묘한 색 변화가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밝은 색 하시고 들어온 색에서도 약간만 밝은 색, 여기 이제 끊어져 있으니까 이렇게 군데군데 다 같이 채워주시고 이렇게 꽃이 하나 딱 완성이 됐어요. 이제 바탕 레이어 꺼주시고요. 아직 색깔이 덜 들어간 부분들이 있으니까 색깔 덜 들어간 부분들도 채워줄게요. 우리 같이. 여기 이제 뾰족한 데는 잘 안 채워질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기 색깔이 안 채워졌으니까 이렇게 넣어주실 때 임계값을 올려주시면은, 임계값을 쭉 올려주시면은 여기 끝까지, 여기 끝에 좀 안 채워진 데가 있네요. 여기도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게 안 들어가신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꾹 눌렀다가 이 임계값이 한도까지 100까지 될 정도로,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절하시면은 다다다닥 채워지신 거 보이시죠? 네. 밖에 삐져나가지 않을 정도만 임계값을 올려주시면 깔끔하게 채워주실 수 있어요. 여기도 끌어다 놓고 임계값을 살짝 살짝, 네, 이 정도면은 아주 좋죠. 좀 더 괜찮은지 꼼꼼히 보고, 그리고 여기 사진 보면은 여기보다 여기가 밝잖아요. 여기는 접힌 부분이니까 더 어둡고 여기는 좀 더 밝잖아요. 그러면 좀 밝은 데를 터치하셔가지고 조금 더 밝혀주시고 이렇게 조금 밝혀줄 것 같아요. 여기는 조금 어둡게 해가지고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여기랑 여기도 색깔을 조금 어둡게 하고 싶은데 사용 기록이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럼 저는 여기에 약간 중간색을 해가지고 이렇게 넣어줄 것 같아요. 이거보다 약간 밝게 해서 이렇게 넣어줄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 안쪽도 색을 조금 채워주고 싶죠. 요즘 예쁜 핑크색인데 얘는 좀 회색에 가까운 핑크색이잖아요. 여기에서는 이렇게 채도를 약간 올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예쁜 핑크색이 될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에서 조금 더 색깔이 이렇게 차이가 있으니까, 색깔이 여기는 핑크, 여기는 노란색으로 색깔 차이가 조금 있으니까 이 부분 딱 하나만 해줍시다. 지금 제가 컬러 픽하는 건 움직이지 않고 이렇게 밑에 있는 바로만 노란색으로 넘어왔어요. 노란색, 약간 조금 더 노란색으로 가서 여기에서는 에어브러쉬 쓸게요. 소프트 혼합. 이 상태에서 이렇게 색칠을 하면은 여기에서 삐져나가게 되잖아요. 근데 이 삐져나가는 게 싫으니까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고 클리핑 마스크를 할게요. 그러면은 요 4번 레이어 안에만 색깔이 칠해지게 돼요. 이런 식으로 색깔이 칠해지게 돼요. 그럼 이 스케치선이 날아가잖아요. 근데 그거는 괜찮아요. 약간만, 조금만 이렇게 색칠해 줄게요. 지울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에어브러쉬로 칠하면은 이런 식으로 선이 좀 불투명하게 되잖아요. 색깔이 입혀져서. 그래도 괜찮아요. 저희는 아까 전에 스케치 레이어를 살려놨었죠. 스케치 레이어 잡고 이렇게 하시면은 잠금 해제할 수 있어요. 그리고 복제해가지고 다시 스케치 레이어 하나는 잠가놓고 이 레이어를 맨 위로 올리면은 짠! 이런 식으로 다시 선이 깔끔하게 나오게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만 하면은 좀 뭔가 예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빛을 조금만 넣어볼게요. 아주 조금만요. 똑같이 4번 레이어를 써가지고 빛을 엄청 조금만. 그리고 빛을 넣었으니까 저는 어둠도 조금만 넣어볼게요.
이렇게 동글게 돼 있으니까 동그란 걸 약간 살리면서 어둠을 완전 회색보다는 약간 노란색이 있는 회색으로 넣는 게 예쁘겠네요. 에어브러쉬 힘 조절 좀 하시면서 어두운 데들을 조금 찾아줄게요. 요쪽도 조금 컬러가 진해졌으면 좋겠으니까 어색한 부분 있는 거는 손툴로 해서 이런 식으로. 이거 너무 진하게 나오는 느낌이면은 불투명도 조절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얘도 브러쉬로 할 수 있으니까 얘도 에어브러쉬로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하면은 훨씬 부드러운 느낌으로 되죠? 이 정도만 하시고요. 약간만 여기 정도까지만 합시다. 너무 오늘 디테일 살린 그림은 아니니까. 근데 딱 한 군데 여기 좀 투명하게 붉어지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 부분만 한번 살려봅시다. 핑크색, 아까 썼던 색에서 조금만 음영감을 줄게요. 아주 조금만 음영감을 줬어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노란색도 조금만 더 예쁘게 정돈해주고요. 여기 실은 아주 샛노란색이 들어가 있어서 여기 조금만 발라줄게요. 요 정도만 하고요.
마지막으로 해야 될 거는 이렇게 하면 그림이 항상 덜 완성돼 보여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해야 될 거는 여기 레퍼런스에서 다시 컬러 가져와서 조금 더 밝은 색으로 해서 레이어를 스케치 위로 해가지고 얘는 어차피 안 쓰는 레이어잖아요. 그래서 레이어를 제일 밑으로 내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예쁜 꽃 그림이 뚝딱 완성이 됐고요. 저희가 오늘 배운 거는 두 손가락으로 화면 pinch in out 확대 조절하는 거, 그리고 두 손가락으로 회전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두 손가락으로 탭 해서 undo하는 거, 세 손가락으로 탭해서 redo하는 거, 그리고 이 튤립을 하나 더 예쁘게 만들고 싶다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그룹을 지어준 다음에요. 이 상태로 복제 해서 얘네들을 다 합쳐주세요. 이렇게 꼬집으면 합쳐질 수 있어요. 배경은 내비두시고 저희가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꽃을. 이 꽃을 옮길 수가 있어요. 화살표 눌러주시고 여기 끝에 있는 초록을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꽃을 한 송이 더 작은 꽃을 옆에다가 놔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세 손가락 꽃을 한 번 더 생성할 수도 있어요. 복사하기, 붙여넣기 하시면은 여기 수평수직 뒤집기 같은 게 나오거든요. 수평 뒤집기에서 한 송이 더 이런 식으로 만드실 수도 있어요. 한번 해보세요. 쉬우니까. 그리고 저희가 배운 게 레이어를 오른쪽으로 하면은 복제를 할 수 있고 삭제도 할 수 있다는 것도 배웠고요. 그리고 얘네 둘을 핀치 이렇게 꼬집어주면 레이어가 합쳐진다는 것도 할 수 있었어요. 브러쉬 크기를 조정하실 때는 이렇게 브러쉬 크기를 조정하실 때는 옆에 있는 사이드에 있는 바로 하시고, 불투명도도 이런 식으로 사이드에 있는 바로도 하실 수 있었고요. 손가락으로 터치하시면은 여러분은 색상을 고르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 이렇게 손가락으로 터치하시면은 색상을 고르실 수 있죠. 요 캔버스에서도 가능한데 저는 그 기능을 꺼놔가지고 보여드리기엔 조금 힘드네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색상을 고르는 게 훨씬 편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기능은 꺼놨어요. 이 그림을 아주 많이 그리시고 흑백 그림을 그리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색상을 고르시는 게 훨씬 편하거든요. 나중에 그것도 알려드릴 기회가 있으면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좀 카드 느낌을 내고 싶은데 레이어를 하나 열고 하얀색을 선택한 다음에 브러쉬 크기를 조정하고 직선을 그어서 오른손으로 긋고 있을 때 왼손으로 꾹 누르면은 이렇게 직선이 그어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브러쉬를 서예 모노라인으로 바꿔서 이런 식으로 똑바른 직선이 만들어져요. 이거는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일러스트 같아지죠? 이렇게 기본적인 드로잉 제스처하고 레이어 사용하는 법도 조금 알아보고 컬러 칠할 때 클리핑 마스크 쓰는 법까지 알아봤어요. 여기까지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시죠? 영상을 다시 천천히 돌려보면서 한 번 더 그려보시길 바랄게요. 그러면은 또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